윤석열이와 결을 같이 하는 검사장이 취임을 하는데 사람들이 다 일어서서 이렇게 탁 예의 바르게 일어서서 어, 그 사람을 맞는 거예요. 어, 막 뒤에서 막 사람들 막 따라오고 참 뭐 조폭 비슷한 느낌 <laughs> 그런 느낌 들던데, 임은정 검사가 이렇게 딱 들어오는데 사람들이 다, 다 앉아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예의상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어, 생각을 좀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사진을 자세히 보니까 뭐가 다른지 아십니까? 그게 독재와 민주주의를 떠올리게 하더라고요. 뭐냐면은 윤석열이의 어, 윤석열이와 결을 같이 비슷하게 하는 그런 검사장이 취임할 때는 의자가 없어요. <laughs> 의자가 없어요. 굉장히 권위적이고 어, 땅바닥에 앉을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이렇게 일어서 있는 거더라고요. 근데 임은정 검사장이 취임을 할 때는 다 앉아 있는 이유가 음, <laughs> 의자가 다 있더라고요. 그죠? 아, 아주 단순한 차이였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요, 그러지 마세요. 알았죠? 그죠? 독재적으로 사람들이 앉지도 못하게 아예 의자도 없는 데서 그냥 취임식을 한다. 그런 거 하지 말라고. 그죠? <laughs> 알았죠? 임은정처럼 민주주의, 그죠? 사람들이 앉아서 쉬면서 이야기도 편안하게 듣고 웃고, 그죠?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위기를 어, 좀 만들어 달라. 이제부터라도. 알았죠? <laughs>